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산시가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온라인 추모 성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세한 소식 이은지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안산시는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추석 연휴 기간인 다음 달 18일에서 22일 관내 공설공원묘지 16곳의 운영을 중단하고 온라인 추모, 성묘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30일 밝혔습니다. 다만 연휴 전인 다음 달 4일에서 17일과 연휴가 끝난 뒤인 다음 달 23일 이후에는 마스크 착용 등 기본적인 방역수칙 준수하에 최소인원 성묘, 취식금지 등의 조건으로 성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조치는 추석 연휴 동안 집중적으로 많은 성묘객이 방문할 경우 코로나19가 확산될 우려가 있어 마련됐으며, 온라인 성묘를 위한 e하늘 성묘 시스템은 다음 달 6일부터 이용 가능합니다. 시 관계자는 모두가 손꼽아 기다리는 추석 명절이지만 올해만큼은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연휴 기간 성묘를 자제해 주시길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KBPS 이은지였습니다.